다 같이 일어서셔서 찬송 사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십이 장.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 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주 앞에 나가서 겸손히 행하면 주 너를 언제나 돌보시리. 말씀엔 위로와 기도엔 응답을 내 갈 길 바르게 인도하리. 주 앞에 설 때에 두려워 말아라. 가난한 우리를 도우시리. 보배로운 진리와 온유한 사랑 주님께 다 바칠 귀한 예물 떨면서 바치는 물도 주님은 귀하게 받으시리. 어두운 밤 지나고 새 아침 맞으니 믿음과 소망을 늘 주시리. 아멘.
교독문은 백오 번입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앉으셔서 찬송 이백구십구, 이백구십 장 찬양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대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피, 주 널 위해 피, 주 널 위해 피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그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느니 생수께 돌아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 항상 비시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주님의 보혈에 감사드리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맥추감사주일로 예배드립니다. 그 옛날 믿음의 선진들이 보리를 추수하여 감사하며 그 첫 소산물을 드렸던 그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 예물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감사함으로 예배할 때 이 땅에 찬양이 넘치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영광이 저희들에게 임할 때 세상에서 힘들고 지쳤던 몸과 마음의 질병이 치료되게 하시고 삶에 부족한 것들이 넉넉히 채워지며 참된 마음의 평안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질병으로 인하여 금년 상반기는 참으로 힘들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 어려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부디 이러한 환란이 하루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셔서 모두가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시옵소서. 교회도 어린 영아들부터 어른 예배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들이 함께하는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교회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영으로 세워주신 귀한 제단인 줄 믿습니다. 삼양교회가 앞으로도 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선교의 사명도 넉넉히 감당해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이 아파 힘들어하고 있는 이웃과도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진정으로 기뻐하며 헌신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한없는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변함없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대의 찬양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삼십팔 페이지 팔백삼십팔 페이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팔백삼십팔 페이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시온 찬양대 찬양해 주십니다.
아멘. 하반기 첫 주일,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원래는 보리를 추수하고 추수한 첫 그 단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감사하는 절기이지만 보리 요즘 농사 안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하반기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키는 절기, 그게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지난 상반기를 돌아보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금년에는 코로나라고